파모츠. 웨이트 퍼슨. 어디셔널 5%. 5% 나타 10%? 5% 그래. 액츄얼 10% 아. 이봐. 어. 아. 근데 왜 디스카운트 해 줬지? 이게 뭐지? <laughs> 컨트롤 파하오 어, 2 y 2 y 이면 5%면 괜찮다. MJ 닮았나? No, okay. 5% because so my g u 어, 잘했다 어. 그렇지않아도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MJ가 말해 버렸네. MJ가 토킹 했어? <laughs> 제가 주인 할머니 찾아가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지 많은 일들이 있어 가지고 얘기를 못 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이 저도 지금 심란해 가지고 유노 아, 페이스북 네. 클로즈 망고 에이턴드레 따우 전바 카드 바 유지만 고왜나 허번 지연 나하 그냥 갖다 먹어. 얘이든 이더리 Korean b a 어. 코리안 크레딧 카드. You know where use? 페이스북. 아, 네. 이스숙메타 아, 네. 아, 아, 네. 아, 네. 어, 메타. No? No. Somebody use meta b meta. Be careful next time. 바닥에 o n y u e Akova, Haysen o g u t i b a r y Stetman, actually. No, no. a s oh. okay. But Akom d i d n t e l m n everyone. 이분도 Akom d i d n t e l Michelle, But Michelle Nova. Mm. How do you know actually? You 우리 처형 남자친구가 있는데 처형 남자친구가 내 영상을 보고 얘기해 줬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형이 미셸한테 얘기해서 이제 미셸이 알게 된 거예요. 나는 우리 가족들한테도 얘기를안 했는데 어쩌다가 보니까 이제 알게 됐네요. 아 그래서 걱정을 엄청했어요. If <목소리> like that 매니 Philippines many diva? Yes. When I p a Sometimes Devil Lighting 카드 넘버. 이제 베리 덴젤 숨은. You m a so i n t 디 i 아코 웬 아이 기브. 베리 이집트 이킹 페이크 카드. 아코 에이턴 됐다고 좀 루스했어. 나 필리핀 카드, 코리아 카드 아코 콜 뱅크 바 코리아. 아코 노 유스만 에이턴 됐다고 전. Somebody 바 유스. 레이크 됐어. 대회. 프로세싱망구, 버트먼스, 스리먼스, 버트나슈얼바나슈얼, 나도 원원드파나슈얼, 아코 젖소 웨이팅망구. 대체 알바, 아코콜, 메타바, 유노베리 디피커트 메타콜디바, 맨날 다이렉트 메세지. 아코베리, 어 디피커트 파인드바 메세지. 근데 메타콜미, 근데 아코 오버 디스엄바 시츄에이션바 토킹. 엘치얼리 아코 오레스 유스 메타오소디바, 버트 대화를 해보 어플로바 카드넘버디바, 어플로바 넘버. 또악고노이스 초이스. 토탈 리스터어19 타임스 엔드 토탈 머니 is 8000 됐다고. 대차해 봐. 갖고 컴플레인 없소 메타. 대추와의 메타 클로즈망고악고 페이스북. 아울 페이스 페이지 바이바고 오래스 유즈 머니 페이스북. 악고비포츠갖바캣나푸스망고 임포턴트. 이렇게 카드가 막혀가지고 페이스북으로 컴플레인 했던 페이스북 측에서 제가 그동안 했던 페이스북 계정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 엄청 힘들었습니다. 유너 you know, 페이스북, 아쿠 베리 롱타임 바위 베리 디피컬트 메이킹 바 디바. 플로즈 바 라이크 댓 베리 사양 망고 비코, but now, ok l a 아 because I've so many times c o m p l a i n e yearly. But m o n e y Atonde 1000 I don't know actually I m very very stress full but I got bit d e n t t e l l somebody man But you feel but I got very no good face be b u d d but actually last month I go always tell MJ away and they always my angry face can I was very furious na lang 800 r o b l x 로블록스 크죠? 아 진짜 너무 제가 사실 이제 이걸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 못 찍은 게 아니라 안 찍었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영상까지 찍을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넘어갔던 거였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게 됐네요 그래도 아마 그 전에 이제 거기 상담사랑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했던 내용들은 아마 자료가 남아 있을 겁니다. 대체해봐고 베리 나우 n 소 w 니프 m a n 유노 r 브콘도프 m you k 페이스 h 프 v e a 앤 o 마이 카드, 크레딧 카드 프 b e f 앤 r e f a 브타이 o o 소소 r 니시츄 e 이션가 아니, 벨 스트레스 대체해봐 디스 타임 크리스마스파티는 오늘 심플 로 하자. 가 그냥 말단 데티먼먼스도 줘야 되구나 400? 근데 <laughs> last year said 400. Oh. Next month's salary almost 1 million 40. plus. Year. 30 months is possible? w a l k i n g t h h o w many kinds f of f o o More possible? Five. And then one little. Five? <놀람> 니, 뭐 니촌이야 <laughs> 니촌은 오랜세이팅 하잖아 이걸로 브리 벌스데이 이팅 하지 않냐? 어떻게 어난 니촌 언어도 날랑. 야 맛집에다 삼겹살 먹을 곳이야 니촌 <놀람> 어치탄의 피그 <틱을> 왈라야? 아 <놀람> 에스킹 해봐봐 이야그돈 많이 들이받야 홍콩 니촌 제일 큰 망고? 아꼬 비포 바이 망고? 피그? 이 그 치타한테 에스케이 버버 키아 날랑 살롱 케이는 상황을 전부 다 이해하고 okay. 있어서 그동안에 정말 안 좋았던 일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uh, 영상으로 사실 남기지 않을까 했었는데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게 되네요. 그 밖에 이제 제가 예전에 샀던 콘도가 있었는데 그거를 판매를 한지 5년이 지났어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문제가 생겨서 그것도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 와중이고 변호사까지 동원을 했습니다. 이 정도까지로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다가 나는 우리 직원들이 너무 좋은 게 내가 그런 상황인 걸 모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표정이 어두웠었나 봐요. 최대한 밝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보였나 봐요. 쉐이는 좀 아마 알고 있었던 것 같고 아마 다른 직원들도 그를 느꼈나 싶네요. 그래도 지금은 한결 좀 마음을 아, 내려놔서 네. 편합니다. 예. 손님도 뭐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아요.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을 때도 있으니깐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고 있습니다. <목소리> I've never seen it before, but every year you give it yeah, to t o p stylist. Top designer? l a h o Tell t h a b t t p designer. And then, best so employer. Stylist? No, all by all. How? No. I don't choose. No, not at a l n a m and then, hiding in t e paper. paper. Uh, one person, so I think. h t if s h o u l c h o o r s e l f You chose t u o i a also. Best o u n t e r y e a f you know, Tajurugoja, all k i m u 아 a I got a best seller. Best two p e r s o And then best uh, and the hair employee one person, working and the kindness and every t h i n g bar, so they only one person choice. Oh. I, every time I cannot say but yours는 no. every time bar see D b r 제가 그동안에 크리스마스 날 진짜 크게 크게 해 줬죠 우리 직원들한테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도 한 번도 안 빠지고 줬고 호텔에서도 하고 풀빌라까지 빌려서 하고 막 진짜 큼직큼직하게 했었는데 사실 요번에 제가 너무 이렇게 사건 사고들 지 많았어 가지고 그런데다가 그동안에 또해준 것들이 너무 많았어 가지고 요번 한 번은 그냥 심플하게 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아예 안할 수는 없고요 제일 oh 크리스마스 때아쿠오래서 기부디바? 예유스가기부미해죠 디스타일 이거 because always like on your birthday 크리스마스 2 5 your 2 <birthday> 7 <laughs> <on December. 웃음> 야이씨 그래서 다 퉁치는 거야? 아나저 제일 싫어하는 데 퉁치는. 아까 벌스데이 체인지할 거야 다 데이 아 어쨌든 어 여기 할머니 렌트 5%밖에 안 해줘가지고 너무 좋다. 어, 갑자기 행복해졌네요. 야 원래 1년에 10% 해줘도 솔직히 할말 없는 건데. 대봐 할머니봐 하우드. 92. 나도 원원드래. 야웬원티 웬. 아니 뭐하해 한0저스0 0스키아원0 0 1 0 0원원0 1 0 0 0 1 0 0 e r 1 0 0 100,000. 1 0 100,000. 100,000. 1아0 100,000. 어0 0 0 0 0 100,000. 1 0 100,000. 1 0 1 0 0 1 1 0 0 0 0부1 1 1 0 100,000. 1 0 0 1 1 0 1 0 0 100,000. 1 100,000. 1 0 0 0 미제 이까 어서 원혼들해. 원혼들해. 어. 이까 노드링 하잖아. 나 와이프도 요즘에 little 술을 little, 안 먹어요. 술술 고래였는데 <laughs> 술을 안 마신지 진짜 오래됐어요. How many years 노드링? No How many years? How many Mates. months? t o m t o x t month. <웃음> <웃음> 그래, 두달안 먹으면 Maybe 오래 안 마셨다. 지금 결제가 3일에 한 번씩 100만원 이상씩 결제가 되고 있다고 라 하셨는데 네. 그러면 이둘 중에 하나일 거거든요? 회원님께서 한세 개로 볼수 있겠군요 회원님께서 모르시는 광고가 있거나 아 회원님의 광고인데 그걸 인지 못하셨거나 아니면 이 카드가 도용됐거나 이세 가지인데 일단 회원님의 광고 계정 내에서 회원님께서 광고를 그 돌리시는 거 외에 모르는 광고가 혹시 돌아가고 있는 게 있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그런 건 없었고요. 그럼 지금 요그 그 결제 내역 보시면 코드가 1 0 자리 코드가 있거든요. 이거 혹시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요걸 가지고 좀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거, 네 번째 거, 다섯 번째 같은 경우 제 다섯 번째까지만 확인해봤는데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 계정이 아니에요. 회원님께 권한이 없는 계정이더라고요. 그건 저희가 알수 없습니다. 왜냐면 회원님께서 권한이 없으신 거가 저희한테는 표시가 안 돼요. 이 여기서부터는 이게 저희가 직접 진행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회원님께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그걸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 결제 참조번호를 전부 다딴 다음에, 거기에서 이 결제 참조번호 하나씩 넣어보세요. 그래서 일치가 되는 게 있다. 그러면 그건 회원님 쓰신 게 맞고, 아. 만약에 그게 아닌 게 있다. 그러면 그것들은 전부 다 잘못 사용된 거예요. 회원님 쓰신 게 아닌데 사용이 됐다는 거죠. 회원님 계정에서 쓰이지 않은 거. 이제 전부 다 이제 골라내실 수 있죠. 그각 결제 참조별로 얼마가 결제됐는지 네. 옆에다가 그냥 나란히 써주시면 네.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밑으로 쭉 결제 참조번호, 지출된 금액, 요거를 일단 정리를 하신 다음에 저희 쪽에다가 다시 한번 문의를 주세요. 해결이 뭐 되는 건가요? 회원님께서 쓰신 게 아니니까 당연히 돌려 받으셔야죠. 네. 네. 해외이용고객센터입니다 지금 오늘 결제된 게 있거든요 780몇 달러인데 그게 한국돈으로만 110 얼마 지금 음. 빠져나갔거든요 네 새벽 4시 53분에 결제된 부분이네요 고객님 네 그게 어디서 나간 거죠? 광고 서비스로 나오는데 10월달에 가기 여러 건 있으세요 고객님 그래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요번 달뿐만 아니고 저번 달도 그렇고 지금 빠져나간 게 너무 많더라고요 달러로 그 네, 광고 서비스인데 혹시 뭐 어디 뭐 등록해 놓으신 건 아니실까요? 광고 서비스. 광고를 나오거든요? 하긴 하는데요? 그렇게 정독까지는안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왜 보통 광고 결제하거나 그럴 때 이제 거기 사이트, 이게 지금 페이스북이거든요. 보니까. 네. 그 페이스북에 결제 내역이 나와요. 네. 원래 보통. 근데 거기 결제 내역에 보면은 승인 번호가 있잖아요. 왜뭐 번호랑 네. 영어랑 네. 섞여 있는 거. 그게 그거가 여기 뜨는데 이거랑 지금 여기 카드에서 승인된 거랑 맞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모르는 결제가 많은 거면 도용된 거죠. 이거는 페이스북에다가 문의를 해 보셔야 될것 같고요. 문의를 해 봤거든요. 아, 하셨어요? 네. 해 봤는데, 여기 지금 현재 사이트에서 있는 결제 내역이 있어요. 그거랑 네. 지금 제가 국민카드로 결제된 내역이랑 안 맞고 네. 더 많거든요. 지금 양이. 네. 네. 그쪽에서는 어떤 답을 하시던가요, 고객님? 어 결제권이 없, 없는데 왜 결제가 됐냐고 그 말을 하죠. 일단 여기서는요. 네. 또 결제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요거 해외 거래 정지를 좀 해드리게요, 고객님. 네. 거래 정지는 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제가 따로 또 정지는 하지 않고요. 제가. 제발... 문자 요거 하나 보내드려볼게요. 문자요? 이 제기는 원래 평일 영업 시간 중에만 가능하지만 비대면으로 이때 네. 신청하실 수 있는 문자거든요. 이 경로로 보내드릴 테니까 최근 사용내역이 아니시라고 하면 보는 데에서 네. 뭐 해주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앱에서 사용하신 내용이 최근 사용내역이 안 보이잖아요. 기다려야 되고, 이럴 때까지 그런 상태고요. 혹시 영상 보신 분 중에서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결제될 때마다 문자가 안 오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문자가 오긴 왔는데, 제가 핸드폰이 세대예요. 세대를 전부 다 들고 다니기가 너무 무겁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두 대는 들고 다니거든요. 제가 방송폰하고, 그리고 현지폰. 한국폰으로 문자가 와요, 결제를 하면은. 근데 한국폰은 대부분. 들고 다니 일이 없어서 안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지경에 온 거고 핸드폰을 한국 핸드폰을 꺼놓고 아예 그냥 보관을 해뒀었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부재중 전화가 왔을까 싶어서 부재중 전화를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보통 해외 결제가 이루어지면은 전화가 오더라고요. 카드사에서 이 결제건이 맞냐고. 근데 전화가 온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시티은행도 쓰고 있는데 시티은행 결제하니까 결제가 안 되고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전화가 오냐고 물어봤더니. 아 해외 결제권이라 무조건 전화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국민은행은 왜 그게 그런 시스템이 없었을까 지금 아쉬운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한 가지 그냥 넘어갈 게 아닌 게 해외 결제 시스템을 제가 이상하다 싶어서 한번 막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제가 안 나가는 줄 알았는데 결제가 됐고요. 해외 제가 중국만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거든요. 제가 뭐 중국을 갈 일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중국만 어떻게 내가 결제를 막아놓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해외 결제. 다 같은 중국도 해외고 다른 나라도 해외인 거라서 해외 결제를 막은 건데 예상인데 전에 그렇게 얘기했을 당시에 해외라고 해서 중국만 닫아놓은 것 같아요. 실수로 직원이. 그러는 바람에 이제 결제가 된 건데, 해외 결제를 막아놓으면 해외 결제가 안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기다려 보고 있고요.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 다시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해외에서 결제나 뭐 그런 거 하실 때 조심하시고, 최근에 쿠팡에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고들이 많은데, 개인정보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해외에서 결제할 때도 카드 조심하시고, 그러면 저는 이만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